십사 번을 보면요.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그쵸? 인수분해는 뭐라고요? 곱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얘는 지금 합으로 돼 있잖아요. 그쵸? 그건 얘를 어떤 식의 곱으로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인수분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니까 어, 이 문제는 사실은 분배 법칙에서 온 문제예요. 분배 법칙이라고 하는 게 뭐냐? 분배 법칙. 뭐 분배하는 법칙인가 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어, n은 어떤 수를 곱할 때 괄호에 있을 때 쓰이는 어, 곱하기 괄호가 있을 때 쓰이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A를 한 번 분배해주고 두 번 이 괄호에 있는 이 더하기로 연결된 식에다가 다 곱해야 된다는 게 바로 분배 법칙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분, 인수분해하는 건 뭡니까? 바로 이 과정을 이렇게 바꾸는 과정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곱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인수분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렇죠? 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거 A 곱하기 B 더하기 A 곱하기 C를요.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 공통인수가 이렇게 곱하는 수가 공통인수가 있습니다. 곱하는 수가요. 그렇죠? 그러면 곱하는 수를 앞에다 쓰고요. 곱하기 써준 다음에 괄호를 여세요. 항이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수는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은 A랑 곱하는 수니까 A랑 뭘 곱했죠? 곱하는 수 B 써주시고요. 더하기 그대로 써주시고요. A랑 뭘 곱했죠? C를 써주시면 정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얘를 바꾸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반대 과정을 보는 거다. 그러면 뭘 찾냐? 첫 번째는 이 같, 어떤 걸 같이 곱했냐? 곱하는 수를 찾는 겁니다. 그걸로 묶어주시고 이렇게 괄호치고 합으로 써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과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공통인수부터 먼저 찾는 게 중요합니다. 공통인수 분배법칙 거꾸로 이 문제는 어, 보니까 삼 없습니다. A, A 있네요. A가 있습니다. A를요 간단하게 풀어버리면 곱하기를 만들어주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맞습니까?
네.
그렇죠? 곱하기 생략 안 하고 쓰면 그럼 곱하기 A, 곱하기 A가 공통이기 때문에 A 곱하기 써주시고요. 괄호 열어주십시오. 뭘 곱했죠?
삼이요.
삼이요. 삼. 그 다음에 이 부호 그대로 써주시고요. 뭐 곱했죠?
X.
이렇게 써주시면 끝납니다. 그 다음에 곱하기 생략해 주시고 삼 더하기 x. 그 다음에 어, 뭐 좀 x가 좀 나는 앞에 가고 싶어. 그러면 어차피 둘이 바꿔도 상관없잖아요. 그쵸? 더하기니까 이렇게 써주셔도 다 정답이 됩니다. 정답 되고요. 정답 되고요. 정답 되고요. 다 똑같은 식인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이 번 볼게요. x의 제곱 빼기 오엑스. 공통인수가 보이나요? 공통인 문자가 보이나요? 뭡니까?
X.
x입니다. 그쵸? x예요. 어, x로 묶어주시게 됩니다. 묶을 때는 어떻게 한다? 괄호 쳐주시면 됩니다. 곱하기를 바로 이제 생략해서 쓰는 거예요. 그렇죠? 어차피 곱하기. 그러면 x를 두 번 곱했으니까 x를 한 번 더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x 둘이 곱하면 xx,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는 얼마 곱하면 되죠? 빼기 써주시고요. 얼마 곱해야 된다?
오.
오, 이렇게 끝. 어렵지 않죠?
네.
음. 풀어주니까 x의 제곱, 풀어주니까 마이너스 오엑스 그대로 나오네요. 됐죠? 여기 보겠습니다. 이는 숫자는, 숫자는 없기 때문에 얘는 일이기 때문에 숫자는 안 묶습니다. 그쵸? 그건 깨달을 수 있겠죠? A하고 A 제곱 있으니까 작은 걸로 묶어주면 되겠죠. 뭘로 묶어준다? A로. 그 다음에 B의 제곱과 B가 같이 있는데 뭘로 묶어주면 됩니까? 작은 거 B로 묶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A하고 B로 묶어주니까 에이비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좀 여기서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A, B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A, B의 제곱이 될까? 그럼 나눠주면, 그쵸?
A, B.
A, B의 제곱에서 A, B를 나눠주면 됩니다. 그럼 A 없어지고요. B가 두 개 있고 B가 하나 있기 때문에 제거하면 뭐만 남는다? B. 그래서 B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빼기 붙여주시고요. 숫자는 그대로 아무것도 안 건드렸으니까 숫자 그대로 써주시고요. 얘는 A가 몇 개? 두 개. A, A, B. 여기서 뭘 나눠준다? A, B를 나눠주면은 뭐만 남는다? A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은 풀어집니다. 그죠? 약간 머리 쓰면 돼요. 어, 얘가 A에다 뭘 곱해야 되지? 아, A는 하나니까 그대로. B는 두 번 곱해야 되네? 그럼 B가 한 번밖에 없으니까 B를 하나 더 곱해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 숫자는 없으니까 마이너스 이는 그대로 들어갈 것이고, A가 두 번 곱해지고 B가 한 번이기 때문에 어, B 한 번? 그럼 A만 한 번 곱해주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여기 보겠습니다. 얘는 사, 십이. 뭐가 되죠? 사도 묶어집니다. 그쵸? 그 다음에 x의 제곱 y, 엑스와이니까 뭘로 묶어주면 될까요?
Y.
Y 또 X, 어, 그쵸.
X, X, Y.
그래서 사 엑스 와이로 묶어준다. 여기까지 했으면 다 푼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얘를 얼마를 곱해야 되죠? 사 똑같고요. 안 곱해도 되겠죠? Y 똑같고요. X가 두 번 있으니까 X를 한 번 더 곱해주면 되겠다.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십이니까 사 얼마다? 사, 삼. 그치? 더, 더하기 그대로 갖고 오고요. 사, 삼, 십이 맞춰졌죠?
네.
x, y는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일 때는 뭐라고? 그대로일 때는 그냥 놔두면 돼요. 그러면 전개해 볼까요? 사 엑스의 제곱 y, 얘 둘이 곱하니까 십이 엑스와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대로 모양이 나오죠. 그쵸? 그래서 어, 얼마를 곱했을 때 이 모양이 나올 것인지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머리 회전이 엄청 좋습니다. 이해됐어요? 음.